안녕하세요. 네, 설레는 복숭아입니다. 네, 지금 해가 지고 있는데요. 오늘 또 열일했네요, 열일. <laughs> 아, 근데 속도가 좀 안 나가지고, 아, 제 기분 탓인지 좀 그래요, 지금 해가지고. 내일도 풀로 한번 해야 될 것 같은데, 아, 지금 뭘 하고 있냐면요. 지금, 지금 과수원들 다 바쁘시죠? <laughs> 네, 네, 이제 꽃 필 때가 얼마 안 남아서 지금 이제, 아, 그동안 못했던 것들 막 밀리기 지금 시작하거든요. 해가지고, 그래도 이제, 이제 진짜 시작이죠, 이제 올해. 해가지고 다 잘 되셨으면 진짜 좋겠습니다. 그래서 제가 오늘 영상을 킨 이유는요, 여기 보이시죠, 이거. 음. 지금 위에 띄워드리는 거, 저번에 제가 직접 이거 칼 만들었잖아요, 칼. 이거 쓰는 거 보여드린다고 네, 약속 드렸었죠. 그래서 지금 얼마나 잘 되는지 보여드릴 거예요. 이걸로 뭘 하냐면요, 네, 지금 전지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거고 다 끝나신 분들도 많이 계실 거예요. 그죠? 어, 저도 이제 거의 다 했는데, 어, 지금 그것뿐, 전지뿐만 아니라 무슨 계절이냐, 지금 무슨 때냐, 접 붙이는 때예요, 지금 이 시즌이. 네, 지금 붙여야 가장, 네, 잘 살 확률이 높거든요. 자, 나무에 보통 물이 이렇게 올라온다는 표현을 쓰거든요. 네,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나무에 이제 양분이 이제 올라오고 물이 올라온다는 말이에요. 그러면은 이제 기지개를 펴고, <laughs> 네, 이제 활동을 시작한다는 말이에요. 이제 나무들도 이제 물이 확 오르기 전에 접을 붙여놔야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접을 한창 붙일 시기일 텐데, 자, 이걸로, 어, 세 가지 접을 한번 붙여볼 거예요. 그래서 얼마나 잘 드는지 한번 같이 봐보게요. 한번 가보죠. 네. 어, 얼굴이 이렇게 부은 것처럼 나오지? 마스크 써서 그런가? <laughs> 한번 가보죠. 꼭. 네, 제가 이 나무를 한번 접을 붙여볼 건데요. 제가 일부러 접 붙일 나무들은 전지를 안 했어요. 눈에 확 띄게. 네, 그래서 한번 가지를 먼저 정리하고 한번 들어갈 건데요. 한번 가볼게요. 자, 이렇게 나무 정리를 다 했습니다. 어, 이 나무가 솔직히 <laughs> 품종이 지금 뭔지 몰라가지고 이게 그대로 두게 되면 일 년 또 날아가거든요. 이제 제가 원하는 품종이 아니었을 때요. 네, 그래서 아, 일 년이 아니구나. 열매가 달릴 때까지 봐야 되니까 거의 이 년, 이 년, 삼 년 날리는 거죠. 그래서 혹시 모르니까 지금 접을 한번 붙여보려고 하는 거예요. 자, 지금 접을 어떻게 붙일 거냐면요. 자, 여기 하나, 여기에 하나, 여기에 하나, 다 각자 다른 접을 붙일 거예요. 그래서 자, 얼마나 이 만든 칼이 잘 드는지 한번 봐보죠. 같이 한번 해볼게요. 어, 어제 접 붙이세요. 어, 이거 손잡이가 원래 포장이 돼 있었는데 제가 커스텀으로 만들었었는데, 아, 제가 어제 힘을 많이 주다가 갑자기 무의식적으로 힘을 많이 주다가 여기 목이 부러졌어요. 그래서 이거 새로 제가 일단은 붙여놓은 거거든요. 접 붙여야 되니까. 그래서 어, 지금 한번 해볼게요. 자, 첫 번째는 어, 흔히 많이 하는 깎기접이라고 하는 절접, 가지접이라고 하거든요. 그걸 이제 붙여볼 건데, 여기 지금 눈들이 이렇게 많이 있어요. 그래서 이 나무가 지금 수세가 좋다 보니까 이렇게 눈 많은 걸로 그대로 할 거거든요. 이 가지접, 그러니까 절접은 이 가지채로 여기다 이렇게 이식을 하는 거예요. <laughs> 뭔가 신기하죠? 네, 한번 해볼게요. 이 가지가 두꺼워서 힘이 들어가는데 잘 잘리죠, 그래도. 해서 이걸 그대로 이식할 거예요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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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자, 이렇게. 네, 뜨면 안 돼요. 여기가 딱 맞아야 돼요. 그래서 이 상태로 이제 어떤 걸? 테이프를 이제 감아주면 돼요. 아, 저녁 되니까 이제 추워지네요, 슬슬. 아, 여기 산이라서 테이프를 이렇게 엄청 세게 감을 필요는 없고요. 해가지고 짱짱하게 고정되고 물이 안 들어갈 정도만. 여기는 헐렁이지 않게 이렇게. 네. 자, 첫 번째 끝. 이게 가지접이에요. 자, 이게 첫 번째 끝났죠. 네, 이번에 할 것은 두 번째는 눈접. 자, 여기 있는 눈을 그대로 따가지고요, 여기 제 도려내가지고 여기 그대로 이식할 거예요. 그게 눈접이에요. 쉽죠? 네, <laughs> 그래서 한번 해볼게요. 힘을 뭐 줄 필요는 없고요. 이렇게 해서 천천히 안 날아가게. 여기까지 왔죠? 그러면은 자, 그래서 끝이 뾰족하게 이렇게 해가지고, 자, 이렇게 해서 아까 여기 자른 데에다가 이렇게, 자, 안 눌릴 때 살짝 들어주고 이렇게, 네, 이렇게 넣어주면 돼요.
자, 자, 됐죠? 네, 됐죠? 이제 이렇게 해서 또 어떤 거 테이프. 자, 이렇게 테이프, 테이핑 하면 되고요. 아, 이제, 이제 추워져서 손이 막 떨리네요, 이제. 오, 추워, 씨. 자, 그 다음에 마지막 세 번째. 어, 세 번째는요, 여기에다가, 여기다가 이제 들어갈 건데, 이걸 통째로 여기 안에 넣어버릴 거거든요. 그걸 덧대기 접이라고 하는데, 거부랑강 선배님이 주로 하시는, 네, 그쵸, 방법을 한번 해볼게요. 자, 잘 들어가죠. 그래서 이렇게 해놓고, 대각선으로, 대각선으로. 자, 어제 저녁에 카메라 갑자기 <laughs> 방전이 돼가지고, 예, 지금 어제 이어서 못 보여드리고, 지금 이거 한 걸 지금 그 보여드리고 있어요. 마지막 접인, 예, 덧대기 접이라고 해서 이 두꺼운, 예, 보이시죠? 이 두꺼운 가지를 그대로 이 나무에 때려 박는 거거든요. <laughs> 아, 때려 박는다가 아니라 연결하는 거거든요. 자, 이렇게 저 붙일 것은 이 칼로 다 했습니다. 아, 어제 <laughs> 보여드리다 잘 잘린 건 보셨죠? 해서 자, 이렇게 이 칼이 그래도, 예, 오래 이렇게 자기 몫을 하는 것 같아요. 잘 만든 것 같습니다. 아, 네. 그리고 제가 어제 못 보여드렸는데 이거 또 오늘 지금 제가 작업 중에 계속 썼거든요. 이게 손, 제가 왜 이걸 만들었냐면은 이 손가락, 제 이 검지손가락하고 길이가 똑같죠. <laughs> 모양도 똑같고요. 그래서 이렇게 살짝 라운드가 이렇게 져서 만든 칼인데, 어, 이, 어, 이걸로는 어떤 걸 주로 하냐면요. 어, 첫 번째 보여드린 눈접 있죠. 눈접. 네, 그 눈접 붙일 때 이 큰 칼보다는, 어, 좀 정밀하게 이렇게 눈을 따기 위해서 이렇게 좀 작은, 네, 칼로 그걸 주로 눈접을 붙입니다. 자, 여기까지. 제가, 어, 요새 너무 혼자서, 어, 바쁘다 보니까, 어, 영상을 자주 못 찍어서, 작업간에 못 찍어서 이렇게 올리는데, 어, 그래도 저번에 저 따라서 혹시 만드신 분 계신다고 하시면요, 이렇게 잘 드는 거 보셨기 때문에, 네, 맞죠, 제 말? <laughs> 해가지고, 어, 사서 쓰지 마시고요. 어, 조금만 시간 들이셔서 꼭 만들어서 쓰셨으면 좋겠다라고, 네, 마무리하면서 저는 이만 또 일하러 가겠습니다. 도움되셨다면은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